1인당 50만 원 지급을 약속했던 미래통합당은 국민의 70%만 지급해야 한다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첫 소식 정주환 기자입니다.
7조 6천억 원 규모의 2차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한 정부. 정세균 국무총리는 국민의 삶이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다며 국회가 추경안을 조속히 처리해 주길 간곡히 부탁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국민들의 일상은 사라지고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생존 문제에 직면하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정부안에 더해 전 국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하자는 더불어민주당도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늦어도 이달 중으로 본회의를 열어서 추경을 처리하고 5월 중에 우리 국민들한테 지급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소득 상위 30%까지 혜택을 주는 것은 소비 진작 효과에 기여하지 못할 것이라며 민주당 안에 반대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언제까지 진행될지 모르는데 국가 재정을 대폭 흔들어 놓는 그런 방식의 국채 발행을 통한 재난지원금 지급은 저는 반대합니다.
한편 추경안 처리 등 논의를 위해 예정됐던 여야 원내대표 회동이 무산된 가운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오는 23일 소관 추경안을 상정해 처리할 계획입니다. OBS 뉴스 정주환입니다.